오늘 우리 K증시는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는 진짜 개인 투자자들 비중이 높은 순서대로 상승폭도 컸고 또 소외되는 종목도 거의 없던 매우 정말 평화로운 하루였습니다. 하여간 자원이라고는 그 산기슭에 칡뿌리밖에 없는 이런 한반도에서 진짜 반도체가 정말 유일무이한 자원 아닙니까? 이런 한반도산 반도체를 안 좋게 말하고 망하라고 저주하는 놈들이야말로 진짜 매국노지 뭐냐고. 하여간 오늘 우리 K반도체에는 겹경사가 있었는데, 먼저 어제 엔비디아 젠슨 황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칩에 대해서 기대감이 크다고 했던 그 현장 프레스 미팅 때 나온 얘기에 대해서 야, 이것도 우리끼리 어, 자가 발전하는 거 아니냐. 엔비디아 황 사장이 삼성전자 칩 왜 안 쓰냐고 어떤 기자가 물어보니까 지금 테스트 중이라는 것만 얘기했는데 그 마지못해서 대답한 거 가지고 또 의미 부여 놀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잖아요. 어, 어제 제 영상 댓글에도 한 구독자분이 야, 외신에 찾아보니까 테스트 중이라는 것만 외신에 그 quotation mark로 떠 있고 기대감이 크다는 소리는 없는데 그거 엔비디아 황 사장이 말한 거 맞냐 이런 질문도 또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삼성전자 한진만 부사장이 본인 에스엔에스에다가 이렇게 이번 지티씨 이공이사 행사에서 만난 젠슨 황이 자기 친필로 손글씨로다가 젠슨 approved, 젠슨이 승인했다 이렇게 사인해줬다고 요거를 공개한 거예요. 이거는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공식적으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그 쓰리이가 테스트에 통과했다는 이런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라기보다는 그냥 젠슨 황이 응원의 표시로다가 아, 우리 어렸을 때 이제 일기장 밑에 선생님이 참 잘했어요 막 그거 아니면 왜 또 드라마 그 미생에 보면은 과장님이 장그래한테 연말 연하장에다 써준 그 문구 있잖아요. 더할 나위 없었다. Yes. 아, 요런 느낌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엔비디아 황 사장이 모든 엔비디아에 들어오는 반도체 칩이나 그래픽 카드 그런 거 테스트하는 걸로 일일이 자기가 다 저렇게 어, 승인한다고 자필로 사인하고 다니고 그러지는 않겠죠, 상식적으로. 거기다가 엔비디아 정말 그 디테일이 미쳤다고 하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데 테스트 결과에 대해서 저렇게 그냥 어, 나 젠슨이 승인했어 이렇게 아날로그식으로 저런 걸 어, 엔비디아가 삼성전자랑 공급 계약 체결하는데 어, 공식 프로세스화 하지는 않을 거예요, 당연히. 하여간 우리 한반도산 반도체의 앞에 이제 겹경사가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가 요거고 그 다음은 뭐냐, 바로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에서 우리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밑에 겨우 어, 붙어먹던 마이크론이 아, 오늘 새벽 미국 마감 후에 거의 쇼크급의 서프라이즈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거래에서 주가 십오 퍼센트가 수직 상승이 나올 정도로 정말 시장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우선 매출은 어, 전년 동기 대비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오십팔억 이천만 달러 찍으면서 예상치를 거의 오억 달러 정도 뛰어넘어 버렸고, 여기다가 향후 실적 전망, 일명 가이던스라고 하는 이거는 매출 기준 예상치 육십억 달러를 초과 달성한 육십육억 달러, 그 다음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기준의 가이던스는 예상치 이십일 센트 대비 두 배가 넘는 사십오 센트로 마이크론 측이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자신감에 대한 근거로다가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확산으로 인한 다년간의 기회를 포착했다. 거기다가 에이아이 서버 수요 증가로 인해서 에이치비엠, 디디알 파이브, 데이터 센터 에스에스디 수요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이렇게 자랑 삼아서 얘기했는데, 아니 보세요. 마침 에이치비엠, 디디알 파이브 이런 거 다 우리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크론보다 훨씬 더 잘 만들고 훨씬 더 많이 파는 그런 반도체 분야잖아요. 거기다가 어, 우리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밑에 있지만 그래도 메모리 반도체 어, 글로벌 탑쓰리 안에 드는 마이크론에서 어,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올해 상반기 중에 상승 전환을 예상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그 다음 이게 다가 아니에요. 실적 발표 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어, 삼성전자 에이아이 on-device 여기 들어가는 칩도 우리 마이크론에서 공급한다. 이 소리는 이제 애플도 곧 에이아이 on-device 장착한 신모델 어, 아이폰이든 아이패드든 나올 텐데 우리가 뭐 그렇다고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사실 아니 우리끼리 뭔가 좀 있어. 그냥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이런 소리를 한 건데 이제 이걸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지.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 거기 이제 어, 대표적인 에이아이 on-device 들어가는 게 그 귀에 꽂기만 하면 바로 통역되는 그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관련해서 이 에이아이 on-device에는 고성능 디램 반도체 수요가 많은데 어, 삼성전자 자체 공급망으로는 부족해서 마이크론한테 일부 하청을 좀 준 게 아닐까. 그래서 이제 이거는 마이크론이 자랑할 일이 아니라 결국 삼성전자가 어, 뭐 예를 들면은 식당들 이렇게 쭉 붙어 있어요. 백반집들. 근데 이제 옆집에서 주인 아주머니 와가지고 아유 우리 공깃밥 몇 개만 빌려줘. 벌써 다 떨어졌네. 그리고 우리 오늘 식자재 사다 놓은 거 중에서 갑자기 뭐 양파가 다 어, 떨어졌는데 그것도 좀 부탁할게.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면 그 집이 장사가 너무 잘 된다는 소리잖아, 솔직히. 아, 그러나 한국말은 항상 끝까지 들어봐야 됩니다. 아까 제가 반도체 업계 종사자한테 물어보니까 현실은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들어가는 고성능 디램이 원래 마이크론이 최초 개발한 그 일 베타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요게 일 초당 팔 점 오 기가바이트 전송하는 이 고성능 디램 반도체를 마이크론에서 갖다 쓰는데 아직 삼성전자는 요걸 못 만든대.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들어가는 거 전부 마이크론께 맞대. 이래서 나 같은 문과충은 항상 확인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모처럼 형보다 나은 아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상승률을 뛰어넘으면서 십칠만 닉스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이거 어제 내일뉴스에서 오늘 산업부 장관이 마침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현장 방문 행사가 있다고, 이거 뉴스플로우에 타기 얼마나 좋냐고 미리 얘기했잖아요. 오늘은 좀 맘 놓고 생색 정보통 좀 합시다 좀. 안 그래도 기분 좋은 날인데.
어, 그래서 여기다가 또 앞에 말씀드렸던 겹경사들, 어, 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 반도체주들 다 급등한 데다가 또 장 마감 후 앞에 마이크론도 또 대박 쳤지. 이런 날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산업부 장관이 갔으니 거기서 맞이하는 사람들이나 찾아간 사람이나 취재하는 사람이나 전부 얼마나들 의기양양했겠냐고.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그 시총 백조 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오늘 팔 퍼센트 넘게 급등 나온 게 이게 무리는 아니죠. 참 지난 그 내일뉴스 미리보기 주말 영상의 제목처럼 어, 이번 주 팔만 전자, 연말 십만 전자, 그 어느 때보다도 이게 실감나는 그런 오늘 하루였습니다. 사실 삼성전자 당장 오늘도 상한가 한 방이었으면 바로 구만 구천 원으로 정말 십만 전자 코앞에까지 직행하면서 신고가 찍는 건데, 어, 뭐 이거를 아쉽다기보다는 우리가 지난 그 코로나 때 구만 육천팔백 원 삼성전자 그 사상 최고가, 그때도 사실 슈퍼사이클이라는 표현이 튀어나왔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도 이 에이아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소리가 좀 심심치 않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팔만 전자가 아니라 그 위로 더 올라갈 때마다 그동안 물려있던 그 개미들의 어떤 울분이 쌓여있는 그 매도 물량이 층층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물론 외국인들 그거 다 잡아먹으면서 그냥 끌어올리는 그런 시나리오도 뭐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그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당시 삼성전자 구만 육천팔백 원 사상 최고치 찍었을 때도 당시 K 마바라들은 아, 십만 전자도 이제는 시작에 불과하고 이십만 전자까지 충분하다고 개아리를 털었잖아. 외국계에서는 계속 팔만 원대 목표가 유지하면서 저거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 이렇게 벼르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말이죠. 아니 근데 웃기는 거는 그때 그렇게 정말 전 국민을 어, 가스라이팅하고 삼성전자에 물리게 만들어 놓고 정말 비자발적인 가치 투자자로 가둬버린 그런 마바라들이 지금 아직도 입을 털고 다니더라고. 아 그래서 항상 떨줍 올파를 생활화하자. 그리고 현금도 종목이다. 또 개인에게는 현금이 곧 공매도 포지션이다. 요걸 잊지 마세요. 사실 오늘 새벽 에프오엠씨 뭐 예상대로 금리는 현행 오 점 오 퍼센트에서 동결을 했고, 점도표 나온 거 보니까 어제 골드만삭스가 올해 금리 인하 횟수 세 번에서 두 번으로 줄어들 거라고 했는데 결국 또 골드만삭스가 헛발질을 했고, 어, 올해 금리 인상 세 번 그대로 유지가 된 반면에 내년 금리 인하가 원래 네 번이었는데 세 번으로 이게 한 번 줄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그놈의 연준 목표치 이 퍼센트에 도달한다는 확신이 좀 더 강해질 때까지 금리 인하는 적절치 않다. 이런 코멘트가 나왔죠. 아니 이게 왜 호재라는 거죠? 아니 호재가 아니야. 내가 봐도 누가 봐도. 근데 뉴욕 증시 특히 나스닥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여기에 대해서 그동안 좀 스트레스가 컸는지 하여튼 이 성명서 점도표 발표되자마자 그냥 불확실성 해소라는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완전히 그냥 시뻘겋게 달아올랐는데 좀 격렬한 반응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롬 파월 기자회견도 저 실시간으로 봤는데 뭐 투자자들이 지금 그다지 반길 만한 소리는 없었어요. 딱히. 그냥 저번에 말했던 거 그대로 at some point, 그러니까 올해 어느 시점에선가 금리를 내릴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떤 기자가 아니 그럼 그게 오월입니까 유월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그건 역시 정해진 게 없다고 즉답을 이제 회피했고, 대신에 양적 긴축 큐티는 조만간 속도를 늦추는 게 적당해 보인다, 이렇게까지만 얘기했어. 아니 이게 왜 호재고 왜 역시 파월은 비둘기 본성을 못 감췄네, 어, 그렇게 얘기할 정도의 말이었죠. 그래서 오늘 밤부터 또 한번 좀 지켜봐 보자. 오늘은 비록 그 연준의 파워 그리고 미국 증시의 선행성을 우리가 K 증시에서 하루 종일 지대로 누렸지만 미국 증시 상황도 당분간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는데, 우리 서학개미분들 보유 종목 중에서 이제 탑쓰리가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이렇게 이제 세 종목이고, 근데 이 중에서 어 작년까지만 해도 제일 뒤처져 있던 엔비디아가 갑자기 올해 어 달나라로 올라가면서 나머지 애플, 테슬라 두 종목은 이제 땅으로 꺼져버렸는데, 뭐 오늘 새벽 뉴욕 증시는 그런 에프오엠씨 스트레스를 모처럼 어 해소하면서 숏 커버, 그러니까 뭐 공매도든 선물 매도든 하여간 하방 포지션이 훅 다 털리면서 상승이 나왔다 보니까 어 테슬라도 역시 수혜를 입으면서 모처럼 급등 나왔죠. 근데 애플은 오늘 새벽에 반등폭도 뭐 일 점 사칠 퍼센트로 부진했을 뿐 아니라 마감 후에 그 시간 외거래에서 일 점 이칠 퍼센트 그대로 또 빠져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 최근 에이아이에서 어, 한 발 늦었다는 평가, 그리고 애플카 프로젝트 이제 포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하락세가 멈추지 않고 있다는 그런 의견인데, 사실 엔비디아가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천비디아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 갑자기 이제 좀 꺾였다가 오늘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을 게 뭐냐면은 이 애플도 작년 칠월 달 그 서머 랠리 때 정말 내리 상승만 하다가 마침 이백 달러 바로 코앞에서 백구십육 달러에서 꺾여버렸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도전에 나선 게 작년 이제 십이월 달 그 연말 랠리에 다시 이백 달러 고지 재탈환 들어갔는데 그때는 백구십구 달러 육십이 센트에서 또 꼬꾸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백칠십팔 달러인데 애플이. 근데 사실 이 애플과 테슬라 둘의 공통점이 또 지난 분기 중국 매출이 급격하게 줄어들었다는 이건데, 뭐 일명 차이나 리스크에 따른 뭐 억울한 하락세인데, 애플의 경우 중국 매출 비중이 이십 퍼센트니까 뭐 사실 무시할 수 없는 시장이 바로 중국인데, 바로 그 나라 정부에서 공공기관 종사자 아이폰 금지령 내린 게 지난 가을이었고요. 이게 이제 점차 어떤 확대가 돼가지고 중국 내 전체 공산당원, 중국 공산당 간부만 일억 명이래. <laughs> 거기다가 공기업, 뭐 지자체 공무원 등등 이제 무차별로 아이폰 금지령이 이제 확산이 되고 있다는 현지 소식이 있었죠. 이런 와중에 애플은 더 적극적으로 왕서방에 매달리면서 어, 애플이 상하이에 오늘 여덟 번째 애플 스토어를 오픈한다고 그 소식이 있었는데, 그럼 이제 중국 전체에서는 무려 오십칠, 쉰일곱 개의 애플 스토어가 생기는 겁니다. 아니 근데 중국에서 공직자들은 아이폰 사용 금지령이 내렸는데 애플은 이 스토어를 또 오픈한다는 거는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일단 기싸움에서 중국 정부가 우위에 섰다는 소리이기도 하고, 또 애플은 여전히 왕서방을 포기할 뜻이 없다 이거죠. 그 와중에 어제 수요일에 모든 사람들이 에프엠씨에 눈길이 쏠려 있을 때 알고 보니까 그 애플의 팀쿡이 조용히 중국에 왔다고 웨이보에 사진이 뜬 거예요. 여기 같이 밥 먹고 있는 사람은 중국 배우 중에 정카이라고, 우리로 치면 거의 송중기급의 그런 국민 배우인데, 어, 일단 이 사진이 처음 공개됐을 때는 아 이거 진짜 팀쿡 맞냐, 주작 아니냐 그러다가 이 웨이보의 팀쿡 계정이 마침 있었는데 여기 직접 팀쿡이 정카이랑 셀카 찍은 걸 올리면서 어? 진짜 팀쿡이 중국 상하이에 왔네, 이렇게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어, 애플 정도면 뭐 여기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데 이런 데가 뭐 홍보팀, 뭐 대외협력팀, 법무팀 이런 게 없겠냐고요. 근데 미국 쪽의 외신들은 이거 아무도 몰랐다는 거야. 그리고 솔직히 상하이 정도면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뉴욕타임즈 이런 미국 언론사 특파원이 여기 왜 안 나와 있겠냐고. 그래서 만약에 뭐 사전에 알았다 그러면 당연히 가서 사진 찍고 취재를 했겠죠. 하여간 그래서 사람들이 팀쿡이 왜 상하이에 갑자기 어느 날 귀신같이 나타나가지고 현지 배우랑 셀카를 찍고 저렇게 밥을 먹고 또 뒤에 저 동방명주 건물 보이는 데서 아이폰 들고 어, 사진도 찍고 왜 이랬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이제 일차적으로 추측을 한 게 앞에 말씀드린 중국 내 오십칠 번째 상하이 애플 스토어 개장 행사에 어, 공식 참여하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이제 했는데, 아니 팀쿡이 전 세계 애플 스토어 개장 행사마다 다 참여했나요? 아니 우리나라 가로수길 애플 스토어 그 오픈하는 날 팀쿡 왔어요? 당연히 안 왔죠. 그래서 이제 아까 오후에 중국 언론 뜬 거 보니까 진짜로 상하이 그 여덟 번째 애플 스토어 여기 개장식에 팀쿡이 참석해가지고 사람들하고 악수하고 사진 찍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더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다 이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팀쿡은 이번 중국 방문 기간을 상당히 넉넉하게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번 주 일요일 중국 발전 포럼 일명 씨디에프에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상 국제판 전인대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 그 공산당이랑 국무원에서 매년 해외 인사들 왕창 초청해가지고 야 우리 중국에 어, 물건 팔고 우리 중국 물건 사가고 우리한테 어, 그렇게 덕 보려면 우리 얘기 좀 와서 임마 들어, 이런 정말 중요한 행사거든요. 아, 그런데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팀쿡의 왕서방을 향한 노빠꾸 직진에 놀라고 있는 사이 미국 정부가 애플을 antitrust, 우리말로 반독점 혐의로 sue한다고 고소할 거라는 예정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바로 오늘.
여기 이제 디오제이는 뭐 디제이 이름이 아니라 Department of Justice, 우리말로 법무부. 여기서 애플이 어, 경쟁업체가 아이폰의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기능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차단한 그런 기능이 산업 성장과 소비자 가치를 저해한다는 이유로 애플이 독점 금지법을 위반했다고 보고 이걸 고발할 방침이라는 보도인데, 이르면 이번 주말, 그러니까 또 마침 팀 쿡이 중국 출장 간 그 사이에 미국 법무부가 애플을 고소한다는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 애플 측하고 미국 법무부 측은 아직 공식적으로 답변할 게 없다, 이런 반응을 나타냈는데 이거 누가 봐도 좀 뻔하지 않나요? 이번에 중국 발전 포럼, 그게 사실 전인대 국제 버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 팀 쿡 가면 사진 찍히고 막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되고 할 건데, 이게 이제 내일 모레 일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틀간이거든요. 여기서 무슨 얘기 나올 것 같으세요? 저는 반드시 그 미국 정부의 틱톡 금지 법안, 이게 과연 정당한 조치냐, 이 얘기 반드시 나온다고 봅니다. 그럼 팀 쿡은 뭐 여기에 대해서는 아니 내가 정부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뭐 입장을 밝힐 사안은 아닌 것 같다고 이렇게 발을 빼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하여간 애플 팀 쿡을 여기 초대해 놓고서 미국의 틱톡 금지 부당하다는 논조를 이제 밀고 나가면 당연히 참석자들도 아니 애플 제품은 중국에 팔아먹겠다고 애플 스토어를 오십 몇 개씩이나 열어놓고 팀 쿡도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왜 애플은 우리 플랫폼 틱톡을, 그것도 이미 미국 십 대가 가장 많이 쓰는 어플 중에 이 하나가 틱톡인데 이걸 왜 이제 와서 금지를 시키냐, 이런 공감대가 형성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미국 정부는 중국 공산당이 저렇게 미국 대표 기업의 수장 팀 쿡까지 불러다 놓고 자기네 중국 땅에서 대놓고 바이든 뒷담화 까는 걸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을까요? 아마 이제 팀 쿡 정도면 중국행 비행기 티켓 예약하는 그 순간 이미 씨아이에이에서 딱 알았을 거예요. 아니지, 팀 쿡이 이제 전용기 타고 다니니까 그 팀 쿡 타는 전용기에 기름 넣는 바로 그 순간 이미 씨아이에이에서 딱 알았을 거거든요. 그럼 뭐 즉시 다 백악관에 정보 보고를 올렸겠죠. 그럼 이제 바이든한테까지 그게 도달을 하든 어쨌든 하여간 중간에 있는 어떤 핵심 인사가 어, 이 새끼 봐라, 애플 씨이오라는 놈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중국을 쳐가? 그것도 뭐 중국 발전 포럼인지 발전 포럼인지 거기 참석을 해? 뭐 이런 반응이었을 거야, 뻔히. 그래서 이제 시기가 미묘하게도 오늘 미국 정부가 애플을 반독점법 위반으로 고소한다, 이런 소식이 이제 흘러나온 거고요.
매일같이 즐겨 마시는 커피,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고르시나요? 퀄리티, 맛, 가격, 이 모든 것을 충족시켜주는 커피 보나파르테를 소개합니다. 보나파르테는 생두의 저장, 이송, 블렌딩부터 제품별로 모든 로스팅 과정을 자동화 처리해 동일한 퀄리티의 제품을 생산합니다. 로스팅된 원두는 degassing을 통해 질소 분쇄 포장되고요. 엑스레이 검사로 이물질의 여부를 확인합니다. 커피 머신과 함께 이 포드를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포드 커피 머신은 이십칠만 오천 원, 포드는 개당 약 사백 원입니다. 하루에 칠백오십 원 정도가 되는데요.
저가 커피 브랜드 삼분의 일 가격으로 고퀄리티의 이탈리아 커피를 언제 어디서든 즐기실 수 있습니다. 포드 커피는 티백처럼 종이로 제조되었지만 맛과 퀄리티는 기존 캡슐 커피보다 좋고요. 캡슐과 달리 분리수거할 필요가 없어 그만큼 친환경적입니다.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오늘 마침 이제 한반도 전체의 반도체의 날이었는데 이런 K 반도체의 실전 깡패 한미 반도체에 대해서 제이피모건이 분석했는데 어, 천구백팔십 년 창립 이래 현재는 그 에이아이용 칩 에이치비엠 요거 이제 본딩 장비, 특히 열 압축을 이용해서 에이치비엠 칩에 부착된 micro bump를 접착하는 이 작업에서 세계 최고 기술이라고 제이피모건이 소개합니다. 그래서 어, 올해는 에이치비엠 시장 확대에 따라서 한미 반도체 실적도 강력할 것으로, 그래서 올해 매출 사천오백억, 내년 육천오백억으로 어, 잡고 있대요. 아, 그러나 제이피모건은 아직 이 한미 반도체를 커버하지는 않고 다만 아, 국내 반도체 장비주들 평균 피이알을 상회하는 주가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 다음 에이치에스비씨는 리포트 제목이 아시아 메모리. 어, 요거는 아시아의 추억? 나는 왜 그렇게 읽히지? <laughs> 약간 그게 아니라 아시아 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들에 대해서 역시 에이치비엠 우위로 선호도를 판단하는 데 있어도 어떤 종목이 에이치비엠의 우위에 있냐, 이걸 충분히 줄 세우기가 가능하다고. 그래서 이 에이치에스비씨도 삼성전자보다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선호한다고. 대신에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 같은 에이아이 on device 제품 덕분에 이번 분기 깜짝 실적을 기대할 수 있겠다네요. 그래서 하여간 아시아 메모리의 결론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가 이십이만 원의 투자 의견 매수, 삼성전자 목표가 십일만 원의 투자 의견 매수, 그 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 목표가 사만 팔천 원의 투자 의견 매수. 와, 이 에이치에스비씨 홍콩 샹하이뱅크 이름답게 정말 아시아 메모리에 그냥 화끈하게 빨갛게 정말 그 물을 들여주네요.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 갑니다. 자, 내일은 드디어 불금이 다가오는데 어, 내일 삼월 이십이일은 K증시에도 또 불금입니다. 내일이 그 유명한 슈퍼 주총데이거든요. 이제 대부분의 어떤 오너들은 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정기 주총이 제발 별탈 없이 가급적 조용하게 지나가기만을 바라니까 이렇게 보통, 어, 금요일 어느 날 한 날에 전부 몰아가지고 자기들끼리 날짜를 잡아놓습니다. 요럴 땐 또 서로 마음이 잘 통해. 아, 그래야 언론들도 분산되고 또 여러 종목을 가진 주주들은 그중에서 한 군데밖에 참석을 못할 거 아니야. 다 같은 나라니까. 그러니까 시비를 털려고 해도 물리적으로 좀 힘들죠. 하여간 그리고 내일 또 정치권도 슈퍼 무슨 데이인데 어, 내일까지 선관위에 이번 국회의원 선거 후보 등록을 마친 사람은 이제 공식적으로 어, 선거운동을 시작하게 되는 날입니다. 다음 내일 또 정부 일정 중에 중요한 거는 확률형 아이템 의무 표시 시행령 개정안이 어, 내일 입법 예정입니다. 카테고리는 게임산업법이죠.
그리고 내일 우주항공청 채용설명회가 대전 카이스트에서 열리는데, 아, 요거 뉴스플로우에 타기 좋고, 또 내일 발표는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그래서 White Hat School 합동 인증식 요것도 있는데, 우리 정부가 화이트 해커, 그러니까 착한 해커 오백사 명을 육성한다는 거고, 증시에서는 요 사이버 보안이죠. 다음 내일 한국과 네덜란드 간 과학기술 협력 박차를 가하기 위한 발판 마련, 이 발표도 있을 예정인데, 요거는 이제 양자기술 요쪽이 핵심이라고 보고, 또 이공오공 중장기 원전 로드맵 수립 티에프 회의도 내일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 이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공개됩니다. 하여간 계속 식료품 물가, 이거는 뭐 선거용 아니더라도 하여튼 정부에서 진짜 임전무퇴의 자세로다가 어, 그럼 유통 과정의 마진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신선식품도 이커머스 구매가 또 수혜가 되면서 증시에서는 간편 결제주들. 이어서 내일 금요일 증시 일정은 국토부가 지에스건설의 십 개월 영업정지 처분 추진 관련 요거 재공시 기한이고, 그 다음 롯데웰푸드가 영등포 공장을 롯데물산에 매각 추진한다는 이 보도에 대한 재공시 기한도 있고, 또 현대모비스가 내일 금요일이 배당락일이네요. 그리고 올 초에 상장한 디에스단석, 여기가 내일 의무 보유 해제 물량 삼 개월짜리 풀리는 날입니다. 다음 내일 금요일에 미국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부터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 그리고 원래 비둘기파였다가 최근에 매파로 변신한 라파엘 보스틱 아틀란타 연은 총재의 연설도 잡혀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